예천군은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일간 예천읍 시가지 일원에서 예천장터 농산물 큰잔치를 개최합니다. 이번 축제는 지역경기 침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에 조금이나마 지역경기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한천체육공원이 아닌 전통시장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이에 축제장을 찾은 관광객들이 농산물을 구매하러 와서 전통시장 물건도 구매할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는 동시에 상인들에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이일 오전부터 농산물 판매 부스에는 전국 각지에서 온 관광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각 판매 부스에서는 직접 시식을 해보고 구매할 수 있어 맛을 느낌과 동시에 자신의 몸에 맞는지 알고 구매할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시식을 해본 후 물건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행사장 내 유치원생들도 구경에 나서 다양한 판매 부스를 옮겨 다녔습니다. 이를 본 판매 부스 관계자들은 엄마 미소를 띠며 시식 음식을 아이들에게 제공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